안녕하세요. 마이옥션 현장 임장팀이다. 오늘은 희소성 있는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사건번호 이천이십오 타경 일공일공구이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하고 있는 서초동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삼십구 점 칠오 평, 사십사 평형 매물이고요. 상당히 큰 평수입니다. 우리 물건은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일 층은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 이 층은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십이억 오천만 원, 최저가 십억 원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육 년으로 현재는 십구 년 된 아파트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임차인은 없으시고요. 현재 소유주가 점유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수에는 권리는 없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를 보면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일에 우리 물건보다 작은 평수 삼십오 평의 아파트가 십일억 육천에 거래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우리 물건과 같은 평수의 아파트는 실거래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다른 평수들은 보면 실거래된 게 있지만 우리 물건만 실거래된 게 아예 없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을 봐도 매물이 아예 없습니다. 다른 평수도 아예 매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오직 경매로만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전에 희소성 있는 경매 물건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현재 최저가 팔십 퍼센트 금액인 십억 원에 나와 있는데요. 강남 삼 구 서초에서 사십사 평형 대형 평수의 아파트를 십억 원에 취득할 수 있다는 건 개인적으로 정말 메리트 있다고 보여집니다. 돈 있으면 제가 사고 싶네요. 본 사건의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입니다. 이번 차수에 낙찰될 확률이 높기에 입찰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번 차수에 입찰하셔야겠습니다. 사건에 대한 브리핑은 드렸고 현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 공동현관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우편함부터 한번 볼까요? 우리 물건 육백일 호고요. 우편함에 우편물이 없네요. 점유 중인 사람이 있을 확률이 높겠네요. 건물 내부는 십구 년 된 건 치곤 깔끔하네요. 타일 상태도 괜찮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조금 작은 편이네요. 성인 남자 몇 명만 들어와도 꽉 차겠네요. 엘리베이터 상태는 괜찮고요. 우리 물건 육 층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앞에 화분이 있네요. 우리 물건 앞에 왔고요.
캐리어랑 자전거가 있는 걸 보니 현재 사람이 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이 생각보다 크네요. 주차 대수는 총 이십이 대로 세대당 일 점 팔삼 대입니다. 와, 주차 대수가 이렇게 넉넉한 곳은 또 처음 보네요. 거의 세대당 두 대 육박하네요. 주차 문제는 아예 없겠네요. 네, 밖으로 나왔고요. 우리 물건 주변으로 씨유 편의점이 있습니다. 편세권이고요. 그리고 근처에 학교가 있습니다. 서초중학교고요. 그리고 서초중학교 뒤쪽에 서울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자, 그럼 초등학교는 어디 있을까요? 우리 물건에서 남측으로 내려가시면 도보 팔 분 거리에 신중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완벽한 학세권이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있으시다면 실거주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 물건에서 큰 길가로 나오시면 타이어 가게가 있고요. 좌측에는 베이커리 카페, 병원, 약국, 맞은편에는 메가커피, 마트도 있네요. 우측으로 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파리바게뜨도 있네요. 있을 건 뭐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 편의성도 좋아 보입니다. 입지를 보시면 우리 물건에서 동측 방면으로 가시면 도보 십일 분 거리에 삼 호선 남부터미널역이 있고요. 제가 직접 걸어본 결과 도보로 칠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에서 서측 방면으로 가시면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이 호선 방배역, 북측 방면으로 가시면 도보 십삼 분 거리에 이 호선 서초역, 좌측 대각선 방면으로 가시면 도보 이십육 분 거리에 칠 호선 내방역이 있습니다. 내방역까지 도보로 가기에는 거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가시면 십 분 안팎으로 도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물건은 이 호선, 삼 호선, 칠 호선까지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입지도 전반적으로 우수하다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아파트 물건을 추천드려 봤습니다. 이 물건 정말 희소성 있는 물건이기에 이 물건을 취득하고 싶으신 분들은 마이옥션 대표번호 일오사사 육오사이로 연락주시면 낙찰 받으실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시간 편하실 때 연락주세요. 그리고 마이옥션TV 구독, 좋아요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